그렇습니다, 여러분. 이 가는 겨울이 아쉽다고요. 그래서 찾았습니다. 이 평정의 스키장을 찾아왔는데요. 이 지나가는 겨울이 아쉬운 분들을 위해서 이 스키장에서요, 이 동계 스키 캠프가 열렸습니다. 빠라밤 빠라밤 빠라밤. 자, 여러분, 여기서 아주 특별한 친구들이 이 스키 캠프를 즐기기 위해서 찾아왔다고 하거든요. 자, 지나가는 겨울이 아쉽다 하시는 분들 지금부터 저와 함께 스키 캠프 현장 속으로 고고싱! 거짓말!
Eyes, 'cause they never tell me lies. I can feel that body shake and the heat between your legs. You've been scared of love and what it did to you. You don't have to run.
2월의 끝자락.
What you've been through, just a simple touch.
스키장은 떠나가는 겨울을 아쉬워하며 모인 이들로 북적이는데요.
To rush when you're alone with me.
오늘 이곳에서 만날 주인공들, 그 특별한 정체가 궁금합니다.
I feel it coming.
장애를 가진 우리 이 유소년들 스키를 생각지 못했는데 서울시장애인체육회가 지원을 하고 또 미국의 National Ability Center 거기서 우리가 함께 스키 캠프를 열었어요.
네. 음. 네. 아. 어. 야.
또 그리고 이제 궁극적으로는 이 장애를 가지고도 조금만 우리가 이 장비에 있어서 장애인들에게 적합한 장비를 우리가 제공을 한다면은 뭐 장애는 스키를 즐기는데 아무 이 문제가 없다.
음. 음. 네.
그래서 이게
음.
우리가 이 신체적 장애라고 하는 점을 사람들이 주목을 하는데요.
음?
이렇게 주어 환경만 만들어주면은 장애는 문제될 것이 없다.
네.
오늘 새삼 그렇게 느끼게 됩니다.
스키를 즐기기 위해 가장 먼저 준비해야 할 것, 바로 장비겠죠. 태어나서 처음 접해보는 스키 장비를 챙기는 참가자들. 두근두근 설레는 마음이 여기까지 느껴지는데요. 어색하고 불편한 부분들까지 세심하게 챙겨주는 자원봉사단이 있어 안심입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스키를 즐길 시간. 슬로프에 오르기 전 꼼꼼한 장비 점검은 필수인데요. 이번 캠프를 위해 오랜 경험과 완벽한 훈련 과정을 거친 지도사들이 함께했습니다. 노련하게 장비를 점검하고 아이들을 안심시키는데요.
더울걸. <laughs> 많이 더울걸. 선생님 걱정되는데 더워가지고.
선생님 지금 어떤 작업 중이신 거예요?
지금 이게 아무래도 이게 지금 성인 사이즈의 스키예요. 그래가지고 아무래도 지금 친구애 같은 경우에는 성인 사이즈로 타기에는 너무 크기 때문에 이거를 지금 다 체형을 맞춰서 지금 하고 있는 거거든요. 네, 그래가지고 지금 이 체형에 맞춰서 한 다음에 이거를 친구가 안전할 수 있게끔 고정해주는 작업이라고 생각하시면 편하실 것 같아요.
자, let's go 하기 전에 언니가 물어볼 게 좀 있는데 우리 친구 스키 한번 타본 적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아, 그러면 오늘 엄청 설레이는 날일 것 같은데 기분이 일단 어때요?
오늘 아침 상황으로는 해본 적 없는 걸 한다는 설레임에 배가 좀 아팠고요.
응. 배가 슬슬 아프고.
지금은 되게 굉장히 기대가 돼서 많이 지금 설레고 있어요.
응. 응.
네.
일단 조금 무서울 것 같기도 한데 요런 무서움 같은 요런 거 안 느껴져요?
저는 개인적으로 스릴 있는 걸 되게 좋아해서 무서울 것 같진 않아요.
야, 그래요? 진짜로?
아마도요.
<laughs>
드디어 만반의 준비를 마치고 슬로프에 오를 준비를 하는 아이들. 학생을 번쩍 들어 리프트에 태우는 선생님들은 그야말로 천하장사인데요. 두근두근 설레는 첫 리프트 체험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게 너가 가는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 이렇게 가면은 직진. 그리고 같이 오른쪽으로 돌 때는 너도 같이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주면 돼. 얘가 살짝 이거랑 똑같다고 생각하면 돼. 이걸로 너가 이렇게 조정하는 거야. 선생님이 다리 이렇게 하는 것처럼 너도 팔을 이렇게.
드디어 기본 레슨을 마치고 첫 주행에 나서보는데요. 학생이 행여 다칠세라 안전하게 에스코트해주는 선생님들. 선생님들과 함께 슬로프를 내려가다 보니 적응도 금방입니다.
<laughs> 야.
Come on.
<laughs> 어때?
All good.
어디 불편하거나 그런 건 없고?
예.
재밌어?
예.
<laughs>
She's doing great.
야, 진짜 너무 잘하고 있지.
She's really good.
진짜 놀라셨어. 정말 잘하고 있지.
Really good.
수영보다 더 <laughs> 재밌는 것 같아요.
So we can just keep doing it. We'll do another run.
오케이.
And so what we want to do is just start to link the turns up, okay? And the speed control is by turning up the hill.
바람을 가르며 설원을 누비는 아이들. 하얗게 빛나는 설원만큼 아이들의 환한 미소가 빛나는데요. 이번 캠프에서 이들이 안전하고 즐겁게 스키를 배울 수 있도록 최고의 강사진이 함께했습니다. 미국 NAC 소속 지체장애인 전문 강사와 유타에서 연수를 마친 국내 지도사들, 그리고 서울시장애인체육회 소속 지도사들까지 수준 높은 강사진의 강습이 진행되었습니다.
Why did you join in this camp?
I work with the National Ability Center in Park City, Utah, and I'm one of the ski and snowboard program managers. And now she runs our international programs and had an opportunity to come and join this one, which never being over to, I've never been to Asia. I thought it'd be a great time to come over and share the knowledge of adaptive snow sports. Also, I think just to be able to experience what everybody else does, like having, I don't know how to say, like no boundaries, like only possibilities, that they can get out and they can slide on snow, or they can ride a bike, or they can do whatever everybody else does. We just have to use some modified equipment, but it's all about inclusion and getting people out on in recreation.
How do you like teaching those children?
It's wonderful. Did you see?
Yeah.
Did you see how great that was? It's fantastic. You know, skiing is a great sport. There's no barriers. There's no narrow doorways. There's no steps. It's just free. And to give this person freedom is the best.
남들과 다른 장애를 가지고 있지만 그것을 불편으로 여기지 않고 또 넘어지는 것을 실패가 아닌 다시 도전하는 기회로 여기는 것. 그것을 몸소 보여주는 아이들을 통해 우리 또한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배우게 됩니다.
아니, 보니까 선생님이 잡아주는 것 같은데 사실 이렇게 잡아주는 느낌이 아니라 우리 친구가 혼자 내려오게끔 도와주는 느낌이더라고요. 어떻게 좀 잘 탄 것 같아요? 어때요?
처음에는 많이 힘들었는데 선생님들이랑 많이 해보니까 더 쉬워진 것 같아요.
응. 응. 진짜. 우리 친구 오늘 이렇게 스키를 한번 타봤는데 어떤 매력을 가진 스포츠인 것 같다. 이렇게 한번 타본 소감 있을 것 같아요?
이게 내려오고 넘어지고 하는 게 하는데 계속 그래도 뭔가 재밌고 열정적이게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응. 앞으로 몇 번 더 탈 거예요?
계속 탈 거예요.
계속 탈 거예요? <laughs>
처음에 어색하고 겁먹었던 모습은 이제 그만! 어느샌가 스스로를 믿고 즐겁게 스키를 즐기는 아이들. 영상 속 자신의 모습을 감상하는 일도 참 즐겁습니다.
잘 나왔어, 다은아?
한 뼘 더 성장한 아이의 모습을 지켜보는 엄마의 마음도 뭉클한데요. 엄마에게도 아이에게도 소중하게 간직될 시간입니다.
하이파이브. 오, 멋지다. 잘했어. 괜찮아, 괜찮아. 자, 이제 뭐든 I can do it. I can do it. <laughs> I can do it. 그냥 지우가 자신감이 생겼으면 좋겠어요. 예, 그러니까 나도 할 수 있다는 거 그냥 소심해지지 않고 뭐든지 할 수 있다는 자신감으로 다른 일도 잘 해나갔으면 좋겠어요. 예, 근데 충분히 그게 된 것 같아요. 예, 오늘 타는 거 보니까. 예. 엄마 한 번 안 해줘. 너무 잘했어. 수고했어, 지우야.
이 밖에 미 대사관 방문과 각종 체험을 즐기며 큰 자신감을 얻은 참가자들. 이 기회가 이들의 세상에 힘찬 한 걸음을 내딛는 계기가 되겠죠.
스키를 이게 레저를 하는 이유가 결국에 즐기기 위해서인 거잖아요.
응.
근데 이거를 자기가 못한다고 해서 이거를 막 위축이 돼서 하면은 결국 이거를 타는 이유도 없는 거니까 그래서 좀 이거를 스키를 통해서 다른 스포츠도 즐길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응.
오늘 점심 먹고 상금 도전할 거야.
어. 어. 어.
화이팅!
불가능. 그것은 사실이 아닌 하나의 의견이라 말한 이가 있습니다. 전설의 복서 무하마드 알리인데요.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드는 힘. 그것은 바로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는 자신감과 힘들 때 잡아주는 주변의 따뜻한 손길이 아닐까요?